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후기를 공유하는 실사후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5천원짜리 스피커와 5천원짜리 마우스를 구매해 봤는데요. 두 가지를 사용해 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피커는 사용한 지 한 2주에서 3주 정도 됐고요. 마우스는 지금 한 3일 정도 되었습니다. 마우스는 처음에 구입하고 정말 놀랐던 게 저희가 국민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로직 마우스 있죠. 이 마우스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한번 비교해 보실까요? 정말 똑같죠. 이 그립감은 똑같습니다. 먼저 박스를 한번 살펴볼게요. 박스를 한번 보시면 이 마우스는 이런 박스에 담겨져 있고 이렇게 다이소에서 5,000원이라고 적혀 있죠. 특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DPI 버튼이라고 해서 LED 불빛이 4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불빛을 바꾸는 역할을 하고요. 이 옆쪽에 앞으로 가기, 뒤로 가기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 휠 오른쪽, 왼쪽 버튼이 있고요. 그리고 무선은 아니고 유선입니다. 또 마우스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 선의 길이가 1.5m고 소재가 패브릭 소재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져보면 감촉이 상당히 좋습니다. 플라스틱 느낌보다는 약간 패브릭 느낌이 확실히 좀 더 납니다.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많이 쓰는 로직에 나오는 마우스랑 그립감은 정말 정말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마우스 휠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마우스 휠에 요거는 다가닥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다이소에서 산 마우스는 걸리는 부분이 없이 계속 움직여지고요. 그런 차이가 있고, 원래 로직 마우스는 이 부분을 누르면 마우스의 감도가 달라집니다. 총 4단계로 달라지는데 다이소 마우스는 버튼 위치는 똑같지만 여기를 누르면 LED 불빛 색깔이 바뀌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냥 마우스 자체로서의 기능은 크게 차이가 없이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제가 두 개를 써보니까 감도가 예민하신 분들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제가 워낙 이 마우스를 오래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감도의 차이가 심합니다. 그래서 배틀그라운드나 롤 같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이 마우스가 조금 비추입니다. 차라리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이것도 어차피 10,000원대거든요. 만 몇천 원이니까 로직 마우스가 정말 괜찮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이 마우스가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마우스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가 좋고 또 그립감이 정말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손에 꽉 차게 들어오고 그립감이 좋습니다. 평소에 사용하던 로직 마우스랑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스피커인데요. 스피커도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인켈에서 나왔는데요. 박스를 보면서 한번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박스를 한번 보시면 2.0 채널 5W의 용량이 있고요. 또 USB로 전원을 연결하고 스피커를 사용합니다. 색상은 블랙과 실버가 있고요. 제가 구매한 제품은 블랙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저음이 강화됐다고 적혀 있는데 확실히 우퍼가 있는 것 정도는 아니지만 옛날에 쓰던 그런 컴퓨터용 스피커보다는 베이스가 중저음이 좀 강화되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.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. 크기는 이렇게 성인 주먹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들고 다니기에도 좀 좋고요. 쪽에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. 밑에는 밀리지 않게 스펀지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5,000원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볼륨 조절이 있습니다. 볼륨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만족스럽고요. 또 끝에는 이어폰 단자와 전원을 공급하는 USB 잭이 있습니다. 이 제품에 좀 단점이 있는데요. 선이 좀 많이 짧습니다. 선이 짧아서 데스크탑 본체가 멀리 있는 경우에는 이 선이 짧아서 연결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. 연장선을 따로 구매하셔서 쓰셔야 되고요. 거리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 스피커가 좀 별로입니다. 가까이에서 사용하실 때는 가성비가 좋죠. 그러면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USB에 꽂고 그 다음 이어폰 단자에 꼽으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. 튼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볼륨을 여기에서는 최대로 올렸고요. 다음 컴퓨터에서는 50%로 설정했습니다.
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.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.
자, 이번에는 핸드폰입니다.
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
핸드폰 볼륨은 제가 최대로 올렸고요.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핸드폰은 중저음이 조금 부족하지만 인켈은 확실히 중저음이 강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노트북에 그냥 노트북 음질을 그대로 사용하시기보다는 이렇게 인켈을 5,000원짜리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풍성하게 들으실 수 있고요. 고급 스피커에 비해서는 한참 떨어지지만 그래도 일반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비해서는 상당히 괜찮은 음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약간의 노이즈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접촉이 약간씩 불량할 때가 있고요. 이 부분에서 조금 불안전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이소에서 구매한 5,000원짜리 마우스와 5,000원짜리 스피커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가격 대비해서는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고퀄리티의 제품들을 원하시는 건 아니라면 굳이 큰 마트 가서 2, 3만원 주고 스피커를 구매하는 것보다 5,000원짜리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